씁쓸하게, 그리고 달달하게, 그리고 상큼하게, 그리고 상쾌하게. 자, 도라에몽주를 만들기에 앞서서 재료들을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술들을 섞어서 뿌려줄 계량컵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 샷잔 하나, 이쪽에다 술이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술을 저어주고 따라주는데 사용할, 모르겠어요, 이름은 기억이 안 나네요. 밤이라 그런지. 자, 이렇게 필요하고요. 도라에몽주는 간단하게 흰색과 파란색, 빨간색으로 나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파란색을 표현해줄 블루큐라소고요. 그리고 빨간색을 표현해줄 크랜베리 리큐르, 마지막으로 하얀색을 표현해줄 것은 크림 리큐르가 되겠습니다. 자, 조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발 생략하고 몸통부터 들어갈게요. 몸통은 파란색이죠. 오늘은 계량컵이 거의 필요하진 않지만 흰색에 어느 정도 파란색이 섞이면 좀 더 하얀색 같아지기 때문에 그럴 때 사용하겠습니다. 우선 파란색을 블루 큐라소를 어느 정도 따라줍니다. 자, 요 정도. 그리고 나서 크랜베리 리큐르, 이 보드카가 들어가줘야 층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보드카를 조금 넣어서 섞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천천히 천천히 부어줘야 돼요. 섞여버리면 곤란하기 때문에 천천히, 이렇게 아주 적은 양, 선만 만들어줄 수 있게. 지금 화면에선 잘 안 보이겠지만 옆에서 이따가 보여드리면은 확실히 빨간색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흰색 부분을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근데 이 머리 쪽에 파란색은 좀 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크림 리큐르 조금과 블루 큐라소 소량, 그리고 보드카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작업인데요. 다시 위에 파란색을 조금 얹어주겠습니다. 블루큐라소 조금, 그리고 보드카를 블루큐라소보다 많이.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도수가 상당히 높아지겠죠? 무조건 올라갈 겁니다. 천천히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도라에몽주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다 작은 데코를 하고 한번 제대로 보여주도록 할게요. 도라에몽의 방울입니다. 사이즈를 이 정도로 맞춰주고요. 이렇게 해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비모컵을 통해서 중탕시켜 놓은 초콜릿을 사용할 거고요. 선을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따준 뒤에 어느 정도 굳히고 그 뒤에 노란색을 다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굳어진 도라에몽 벨 위에다가 마찬가지로 녹여놓은 중탕해 놓은 노란색 초콜릿을 부어주겠습니다. 자, 부어라 마셔라. 나는야 케첩 거야, 나는야 머스타드 소스야. 다시 굳혀줍니다. 자, 만들어진 도라에몽 방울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굳혀줬습니다. 자, 예쁘게 나왔죠? 자, 이런 식으로 도라에몽 위에다가, 살짝 얹어주고 이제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도라에몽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좀 방해되는 것 같으니까 살짝 내려주고요. 이렇게 도라에몽주가 완성되었습니다. 방울이 상당히 크죠? 어떻게든 데코를 하려다 보면은 이렇게 방울이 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빨간색도 확실하게 보이죠?
자, 도라에몽 Shooter Cocktail입니다. 씁쓸하게, 그리고 달달하게, 그리고 상큼하게, 그리고 상쾌하게 처리해주는 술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